결혼한 지 4년 됐고요. 16개월 아기 키우고 있습니다. 시부모님은 결혼하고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반찬 주고 가세요. 반찬 주는 정도가 아니라 반찬 공격입니다. 둘이서 감당할 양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보는데 양가 다 가깝지 않습니다. 예전엔 칼같이 3주차 되면 어머님이
반찬 없지? 다음 주에 갈게.
하셨는데 요즘은 남편이 먼저
다음 주에 부모님 오라고 할까?
이러고 있습니다. 10월 말에 시어머니 생신이라 저희 집에서 파티하고 2주 뒤엔 시댁 식구들이랑 1박 2일 여행 다녀왔어요. 그로부터 한 달 됐다고 남편이
김치 다 먹어가는 거 보니까 슬슬 엄마 볼 때가 됐는데.
하면서 밑밥 깔길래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니 다음 주에 보자고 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22일에 연차 쓰고 크리스마스도 있으니 우리끼리 놀이공원이나 한강 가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하, 진짜.
부모님 오라고 할까?
남편은 출근 준비하고 있었고 저는 아기 밥 먹이고 있어서 할 말은 많았지만 짧게 굳이? 하고 말았고 남편도 하고 출근했어요.
좀 그런가?
생각할수록 화가 납니다. 그렇게 부모님 보고 싶어서 대학 시절에 혼자 자취는 어떻게 했고 결혼은 어떻게 했는지 애까지 있고 둘째 타령까지 하고 있으면서 언제쯤 제대로 된 독립을 할 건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연애 때는 부모님 만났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대학생 때도 차 없다는 핑계로 명절에도 안 내려가고 놀았던 사람이에요. 심지어 제가 안 본다는 것도 아니고 다음 주에 보자고 했는데 굳이 연차 내는 날 보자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부모님 문제로 얘기하면 발작 버튼이라 남편은 우리 부모님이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냐며 큰 소리 붙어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문제로 싸우고 싶지 않아요. 저 너무 지쳤습니다. 남편 퇴근하고 뭐라고 말해야 제 의견을 전달하고 싸움으로 번지지 않을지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립니다.